지난 이틀 동안 천안 시내를 택시와 버스로 다니면서 도로 표지판을 취재했습니다. 지금 보시는 것처럼 동남구청 것도 천안시청과 마찬가지로 엉터리로 되어 있습니다. 안내 표지판의 색깔이 정반대로 되어 있습니다. 주차장도 마찬가지입니다. 저런 청색을 쓸 수가 없도록 되어 있습니다. 사설 안내 표지판에는. 여기는 주차장 입구고, 여기는 서북구 성정동의 가구거리라는 곳입니다. 여기 안내 표지판이 참 이상했습니다. 그리고 성정일동 행정복지센터 저것도 틀렸고요. 이 도로 표지판에 시청, 천안종합운동장 이런 걸 가리키는 저 또 색깔이 잘못됐습니다. 성정일동 행정복지센터, 천안문화재단 전부 안내 표지판의 색깔과 글씨가 반대로 되어 있습니다. 하얀 바탕에 청색 글자를 쓰도록 규정되어 있고요. 가장 큰 문제는 이 가구점 거리의 이 표지판입니다. 여기는 동남구 신안행정복지센터인데 천안종합터미널 근처에 있었습니다. 크기는 비슷하게 맞췄는데요. 마찬가지로 색깔이 정반대입니다. 그 뒤에 있는 천안문화여성회관 안내도 마찬가지고요. 지금까지 바로바로TV의 문중선이었습니다.